내가 싸울 때 쓰고 싶은, 오, 주먹이 일 등이지. 난 싸움 진짜 개 잘하거든. 무기가 필요가 없는데 무기 선택해볼게. 어, 이거는 별로 약해 보여. 어, 신문 가지고는 패기가 좀 그래. 많이 패봤긴 하지만. 감전시켜? 감전사 시켜? 재밌긴 할 것 같은데. 어, 전기 마법사긴 하니까. 의자. 의자로 대가리 깨면 여기 빵 뚫리려나? 저거 밑으로 방하면? 음, 후라이팬. 후라이팬으로 대가리 깨기 딱 좋겠다. 뭔가 빵 치면, 어우, 스위치. 아, 요거 존나 아플 것 같아. 오! 각이야. 미친 각이야. 벨트? 어, 벨트로 묶고 뭔가, 아, 침대에서 뭔가 하고 싶은, 아, 씨, 각, 아, 약간 나 지금 약간 흥분?